예, 가짜학회 문제에 대한 지적이 있었지 않습니까?
네네.
그런데 저희들이 그 가짜학회 문제를 확인하는 과정 속에서 한 가지 그 좀 재밌는 거를 발견을 했는데요. 실제로 보니까 교육부가 하고 있는 그 사업 중에 이제 BK21 플러스 사업에서 그 사업의 지원을 받는 34개 대학에서 81개 사업단이 WASET이나 오믹스 같은 가짜학회에 참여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.
네. 네.
상당히 많은 비율이에요.
예. 예.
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서 개인의 연구윤리도 있겠지만 실제로 BK21 사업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성과 관리나 실적 관리하는 데 있어서 혹시 문제는 없는 것인지 그거에 대한 좀 저는 그 검토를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지금까지 교육부나 과기부의 그 접근은 개인의 연구윤리 차원으로 접근을 하셨던 것 같은데 이거를 보다 좀 구조적이고 근본적인 문제로 좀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네네.
그렇게 좀 검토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예, 의원님 말씀에 동의하고, 실제로 이제 그렇게 제도적으로 점검하고 할 수 있도록 마련하겠습니다.
그렇게 부정한 행위를 했던 사업단, 산학협력단에 대해서는 말하자면 무슨 건설회사 같은 경우는 무슨 뭐 담합을 하거나 입찰비를 저지하면 이제 부동장 업태로 해서 입찰을 제한하고 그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런 것처럼 사실은 그 산학협력단에 대해서도 부정당 업체식으로 분류를 해서 R&D나 국가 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없도록 그렇게 제한을 하는 것도 좀 검토를 하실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평가에 따라서 또 자격 기준을 좀 강화해서 의원님 말씀대로 이런 부정한 사례가 있을 경우에는 아예 사업 선정을 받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좀 기준을 강화하는 것도 검토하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해주시고 그 사업에 대한 성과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혹시 그 성과 관리를 이게 혹시 이런 가짜 학회를 양산하는 것에 혹시 그 작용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것도 그 성과 관리 지표 같은 것들을 한번 더 확인해 보실 것을 주문드리겠습니다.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해서 확인 감사할 때까지 좀 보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